자, 오늘의 테스트. 자, 갤럭시 7 엣지. 자, 현재 시간이 9시 47분. 자, 요게 완전 방수예요, 폰이. 그래가지고 오늘 물속에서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은 오늘 굉장한 컨텐츠, 자, 준비가 됐습니다. 물 한 바가지 받아왔고요. 자, 일단은 핸드폰을 빼가지고, 자, 물속에 한번 넣고 일단 방수 테스트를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안 벗겨지냐? 오씨, 잠시만. 일단 노래 하나 틀고 놨고. 야, 이거 안 벗겨지는데? 와씨, 됐다. 오씨, 됐다. 자, 일단 분리를 했고요. 자, 갤럭시 7 엣지입니다, 여러분들. 삼성 거고. 일단 요거를 물속에 넣고, 자, 핸드폰을 물속에 넣었어요. 작동은 잘 될 겁니다. 이거는 완전 방수 핸드폰이라 가지고, 자, 보시는 대로 물속에서도 요렇게 지금 작동이 되고 있고요. 자, 오늘의 테스트, 물속에서 합성을 하면은 어떤 캐릭이 나올까? 자, 일단은 오우씨, 야, 물 뚝뚝 떨어지는데 큰일 났다. 일단 잠금을 풀게요. 야, 이거 물속에 넣으니까 이거 지문 인식이 잘 안 되네. 자, 일단 잠금을 풀었고요. 잠깐만, 세븐나이츠를 접속을 하자. 일단 세븐나이츠 접속. 자, 물속에서의 넷마블. 자, 지금 완전히 물속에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예, 물속에서 세븐나이츠를 지금 접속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컨텐츠 아니겠습니까? 자, 물속에서의 합성. 야, 이거 근데 물속에서 합성해서 좋은 거 나오면 대박이겠다. 자, 일단은 세븐나이츠, 들어가고요. 자, 세븐나이츠를 이렇게 접속을 했습니다. 예, 세븐나이츠 접속을 했고, 자, 일단은 간단하게 삼성부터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합성을 넣은 상태에서, 자, 합성 들어갑니다. 자, 이제 물속이고요. 뭐야 이거? 캔디. 야, 잠시만, 물속에서 합성하는 게 괜찮은데, 근데 내 손에 너무 지금 그게 있어가지고 수건 좀 가지고 올게요.
아니, 손이 지금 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물을 좀 닦으면서 해야겠다. 자, 일단은 다시. 자, 첫 번째 일단 합성은 캐티. 얘들아, 이 물속에서 합성 괜찮냐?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예, 캐티 나왔고요. 근데 확실히 방수폰이라서 그런지 아, 진짜 좋네. 이거 목욕탕에서 샤워하면서도 전화 받고 하거든요. 자, 합성. 자, 다시 합성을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갑니다. 물속으로 바로 풍덩. 자, 쪼이는 맛이 있죠? 예, 요렇게 살짝 물속에서, 어허, 지금 이상한 버튼 눌러졌네. 일단은 쓰레기 캐릭이 걸린 것 같은데, 이게 물속에 들어가면서, 예, 정전기 방식인가? 예, 한 번씩 터치가 되더라고요. 자, 일단은, 예, 하울 나왔고요. 야, 이거 물속에서, 예, 하는 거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렇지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깔끔하게 물속에서는 어차피 또 이거 테스트하는 거니까 6성짜리 합성 가봅시다. 6성짜리 한번 합성 가고, 예, 그 다음에는, 예, 그냥 컴퓨터로 바로 합성하기로. 합성할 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예, 일단은 재미 삼아서 물속에서 합성 다시 한번 더. 자, 6성짜리 합성 캐릭이 한, 둘, 셋, 넷, 다섯 개 있거든요. 예, 요것만 합성하고 가도록 합시다. 자, 물속에서 합성, 일단 조커와 엘렌의 합성 들어갑니다. 조커와 엘렌 합성 시작. 들어갔고요. 야, 쪼여, 쪼여. 근데 일단 색깔이, 예, 좋은 게 아니죠. 목욕하면서 세나 할 수 있지. 야, 이거 또 안에 들어가면서 지금 한번 클릭돼 가지고, 아, 빅토리아 나왔네. 보이시죠? 자, 일단은 빅토리아. 자, 마지막 한 번 더, 예, 물속에서의 합성. 아, 근데 물속에서 연희 정도는 떠줘야지. 아, 이거 하는 맛이 있는데. 자, 다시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자, 마지막 물속에서의 육성 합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야! 물속에서의 합성 보셨습니까? 카렐은? 부금 어디 갔냐? 지린다, 지려. 야, 씨, 지린다, 잠시만. 아씨. 씨. 뭐야, 이거. 뭐야. 물속에서의 합성 성공. 여러분들, 이게 레종입니다. 이게 레종이라고. 클래스는 여기까지.